와우.
이 연계 동작이 아니기 때문에
어우, 체인지업이래.
큰 무대를 생각하고 계신다니까 제가 이야기를 하는 게, 투수는 공 던지는 것만 다가 아니라는 거는 저는 말해주고 싶어요.
안녕하십니까, 펀펀 베이스볼 구독자 여러분. <laughs> 오늘도 찾아오는 나코치와 함께하는 투구폼 프로젝트 반갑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펀펀입니다.
나코치입니다. 좀 설명, 이게 처음 인사말이 제일 어려운데, 예, 저희가 잘 상의해서 조만간에 좀 수정해서 <laughs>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게 제일 어려워요. 우리 할 때마다 힘들어요. 야, 우리 막 춤도 추고 할까? <laughs> 아니, 우리가 재미없게 한다고. 아, 주변에서 너무 말이 많아가지고.
예, 저도 이제 어디 갈 때마다 나코치입니다 그만해라고 하는데 제가 나코치인데 가면 <laughs> 백코치입니다 이렇게 하시잖아.
야, 왜 이렇게 재미없냐? 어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? <laughs> 어쨌든 우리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
<laughs> 예.
자, 딱 보시죠. 오늘은 익명을 요구하신 분이고 고등학생이에요.
오.
고등학생인데 레슨을 받고 계세요.
오.
레슨을 받고 계시고 또, 어, 독립구단을 가고 싶어 하시는 꿈이 있으신 분이에요.
어.
뭐 완전 순수 비출입니다.
선출 아니시죠? 비출?
완전 순수 비출의 고등학생.
오.
어디 한번 보실까요? 이 공이 제법 빨라요.
와우.
이 정지 자세에서 던지는데, 네, 네, 이 정지 자세에 던지는데 이 정도면 상당히 빠른 볼 같아요.
네, 근데 백이십사에 진짜 인코스 딱 백일은 뿌리네요. 진짜 딱 봐도 레슨을 배우고 있는 딱 자세.
네. 네, 지금 딱 레슨 연습 자세잖아요.
네.
이거 딱 멈췄다 던지는 거, 팔 내리고. 저도 이거 많이 했거든요, 예전에. 연-, 이거 힘쓰기 힘든데 저는 잘 안 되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
네.
이 연계 동작이 아니기 때문에.
어, 체인지업이래요.
가다 뚝 떨어지시네요.
체인지업이 뚝 떨어져. 예. 구속 차이도 십 킬로미터 정도 나.
네.
괜찮아. 발차기.
근데 이 볼이 좋은데 레슨도 받으시고 계신데 왜 부담스럽게 이렇게 보내셨지? <laughs>
<laughs> 그러게요.
참 좋은 현상이네요. 이렇게 많이 찾아주시고 하시니까.
네.
오, 나이스 볼.
오! 이 발차기.
어, 어, 저희, 저희 애제자 남도영 선수의 특허 메이크인데 <laughs> 이게 그만큼 힘을 잘 쓰고 있다는 뜻으로 생각해요, 저는.
어디서 많이 본 발차기 아닙니까? 어, 발차기.
예.
어, 그죠. 힘 잘 쓰시는 것 같아요.
예. 그 마지, 마지막 동작이 싹 걷기까지. 오, 근데 변화구 던질 때는 또 발차기 안 하시네요.
어, 좀, 원래 좀 체인지업이 밀잖아요.
<laughs> 네, 그래서 예, 힘을 다 안 쓰고 이제 탁 던지니까 그 차이가.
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. 어, 어. 뭐 조언 어떻게 해드려야겠습니까?
근데 뭐 폼적인 이런 것도 제가 조언하기는 감히 이제 여기 코치님도 계시니까 그쪽은 제가 좀 부담스러워서 안 하고, 이제 이분한테 이제 하시고, 그러니까 좀 해주고 싶은 이제 말이 있다면, 투수는 공 던지는 것만 다가 아니라는 거는 저는 말해주고 싶어요.
네.
예.
음, 아, 독립구단을 준비하신다니까.
예, 좀 중요하니까. 왜냐면 이제 큰 무대를 생각하고 계신다니까 제가 이야기를 하는 게, 이제 독립구단 가시면 이제 팀워크 플레이를 많이 했고, 뭐 피에프피, 일명 말하는 이제 피처, 필딩, 플레이, 예, practice가 있는데, 이제 그게 이제 왜 중요하냐.
음, 음, Practice.
이제 세트도 해야 되고, 공, 그래서 공 던지는 뒤에 수비도 해야 되고, 뭐든 할 게 너무 많아. 투수가 너무 할 게 많아요.
음,
또 백업도 가야 되고, 또 베이스 커버도 가야 되고, 그런 거를 이제 이런 레슨장에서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고, 또 어릴 때부터 그런 거를 또, 왜냐면 비출분이니까 한 번도 안 해볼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근데, 근데 가가지고 이제 팀 운동, 야구는 단체 운동이니까 그렇게 올라와서 피에프피 이런 거 이제 견제 동작도 많이 하시고, 그 다음에 또 수비해서 하시고 베이스 커버 이런 거를 좀 잘 하시면은 이제 지금 공 던지는 거에서 스피드도 더 좋아지실 것 같고, 그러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음, 음,
왜냐하면 제일 중요한 게 저도 그렇고 이제 투수들이 피에프피 못하는 투수들이 좀 많아요.
음,
예. 근데 그런 거를 저 프로 이제 관계자분들이 많이 보세요. 왜냐하면 견제 잘하는 선수.
음,
예. 저희 에지 있을 때 봉중근 선배님이 왜 더 유명했냐? 견제. 봉중근 선배님이 마운드 올라가시면 타자들이 못 뛰어요, 이루를. 그 베이스 하나 훔치는 게 진짜 힘들거든요.
음,
하나 또 쉽게 너무 주면 투수가 또 너무 불리해요. 안타 하나 맞으면 일 점이니까. 예, 그런 것 때문에 견제랑 세트 모션이 진짜 중요해요.
음, 음,
예, 그러니까 세트도 이제 공을 던져서 홈 플레이트 캐차 밑에까지 가는 게 일 점 삼공 안에 들어와야 돼. 그래서 이제 A급이거든요. 근데 그런 것도 힘들고.
음,
그래서 이 와인드업이 다 되시면, 이게 이제 백 퍼센트 되시면 세트 쪽으로의 연습을 많이 하시면 오히려 저, 더 좋은 팁이 될 것 같아요. 예, 세트가 더 중요하거든요.
음, 이제,
이제 사 인 리그에서 하신 게 아니고 더 꿈을 위하고 뭐 제이 한선태 선수를 이제 꿈을 달려가고 있다고 하니까 그게 더 하려면 와인드업도 중요하지만 와인드업보다는 세트를 연습 많이 하시는 게 오히려 이제 이름을 몰라서 그렇지만 이 선수분한테는 더 좋은 팁이 될 것 같습니다.
음, 음, 음. 아, 진짜 그럴 것 같네요.
네, 왜냐하면 주자 없을 때보다 주자 있을 시가 더 많거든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세트를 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.
음,
네, 세트가 더 밸런스 잡기가 좀 와인드업가 더 힘들고 또 힘 모은 자세가 더 힘들기 때문에 세트가, 세트 연습을 많이 하시는 게 저의 나코치의 그냥 꿀팁 같습니다.
음.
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지금 이제 막 폼을 잡으신 것 같은데 이게 연결 동작이 아니고 백이십사 정도 되면 뭐 여기 또 지금 평지잖아요.
네. 어,
그러니까 마운드 위에서 올라가서 던지는 구속이 다르고 실내가 실외보다 스피드가 더 나올 수가 없어요.
음,
그리고 또 피칭이 시합 때보다 스피드가 더 많이 나올 수도 없고. 근데 일 구속에 시합에서 던지는 구속, 그 다음에 또 마운드가 있다 구속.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백이십사면은 백삼십까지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.
그러면 이 정도 스피드면 준수하고 괜찮아요. 근데 이제 더 이제 독립구단 가시고 또 좋은 코치님 만나봤으니까 더 배워서 백사십 정도만 나온다면은 왼손에 백사십에 컨트롤까지 되고, 그 제가 말했던 피에프비 견제 뭐 세트까지 다 된다면은 진짜 제이의 한성태가 나올 수도 있는 거죠.
음. 음. 그럴 것 같습니다.
근데 공만 백사십 던져서는 이제 힘들다는 거죠, 제 생각은.
음.
예, 워낙 투수가 할 게 많으니까.
그렇죠.
예.
투수든 할 게 많다.
예, 투수는 공 던지는 게 다가 아니다. 예, 공 던지는 게 제일 중요한 일 번이지만 공 던지는 외적에 할 수 있는 옵션들이 너무 많아요.
그렇죠.
예, 러닝도 많이 뛰고. 제 투수들 <laughs> 야수들 빵만 치고 있으면 할 수 하는 게 맨날 뛰고 복근 운동 맨날 하고 웨이트하고 할 게 제일 많아요.
음, 투수는 맨날 뛰고 복근 운동하고 <laughs> 뛰고.
공을 던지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과정이 너무 많아요. 투수가 뛰어야 되고 하체 좋아야 되고 밸런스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유연성도 좋아야 되고 복근도 좋아야 되고 이게 갖춰야 될 게 너무 많아.
음. 음, 음. 음.
그거에 갇혀있는 선수들이 공이 더 빨라요.
그렇죠.
예, 근데 이제 무조건 팔 힘만 좋아서 공을 잘 던진다? 그건 또 아니거든요. 예, 갖춰야 될 게 많으니까 투수가 힘든 거예요.
알겠습니다. 코치님, 이렇게 또 꿈을 향해 달려가는 친구한테 이런 좋은 조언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그리고 저희도 응원합니다.
예.
너의 꿈을 응원해. 짜잔 짜잔. 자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또 저희는 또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. 자, 빠이빠이.